세상 모든 갑각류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랍스타예요. 제가 진짜 랍스타라 랍스타 다 했는데 선물용 랍스타가 있대요. 근데 가격이 괜찮아요. 보통 우리가 이제 선물 같은 거 할 때 베라 쿠폰이라든지 온라인 선물할 때 뭐 이것저것 많이들 하시는데 한 삼, 사만 원, 오만 원 굉장히 특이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뭔가 자랑할 만하고 싸 보이지 않습니다. 요게 가격이 삼만 팔천 원인데 이것저것 하면은 삼만 육천 원 정도 이렇게 생겼어요. 캐나다산 자숙 랍스터 세 마리입니다. 오, 사이즈가 그렇게 생각보다 작지 않은데? 그 네이버 검색하셔가지고 선물 랍스타 검색하시면 요거 나오거든요. 이미 삶아져 있는 거기 때문에 해동만 잘 하셔가지고 쪄서 먹고 전자레인지에도 또 돌려 먹어도 된대요. 아주 아주 간편한 랍스타입니다. 일단 캐나다 랍스타에 대해 설명드리면 랍스타 등급 중에서 캐나다 거를 굉장히 좋게 치기 때문에 좀 의심이 돼요. 너무 싼데? 케이크 주는 것도 좋지만 이런 거 선물용으로 갑각류 좋아하는 우리 녹진이들은 갑각류 대부분 좋아하시겠죠? 이게 뒤에 보시면 집에서도 근사하게 오 분 랍스타 레시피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일단은 저는 냉장 해동했어요. 냉장실에 열두 시간 정도 놨고 상온에서 이 두 시간 놓던가 아니면 포장 꺼내자마자 얼은 상태에서 찬물에 삼십 분 담궈서 세 마리 요거 기준으로 찜기에 십오 분 찌던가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리면 아주 맛있는 랍스타가 된대요. 유통기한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죠. 충분합니다. 바로 찜기에 쪄가지고 요거 선물용 랍스타 수율이 어떨지 내장 맛은 어떨지 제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참, 참,
아, 그리고 마지막에 정말 맛있게 먹는 묵은지 간장 버터 랍스터 볶음밥, 이름도 길다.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참, 참, 차.
자, 한번 따보자. 두 마리는 찜기, 한 마리 전자레인지에 달라고? 알았어. 이게 굉장히 질겨. 푹푹 찢어지는 재질이 아니라서 좋은데요? 이렇게 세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참고로. 갑각류의 장인으로서 말씀드리면 들어보면 알아요. 얘 색깔 제일 연한 거 주목해주세요. 이따가. 자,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 돌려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미리 넣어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에다 삶으면 이제 촉촉해지고 맛있는 건 맞아요. 근데 물에 삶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느냐, 이 랍스타가 온전하면 상관없는데 조금이라도 깨진 거 이런 것들은 물에다가 삶았다 빼잖아요. 그러면 짠물이 다 빠져. 싱거워져가지고 갑각류는 싱거워지면 맛이 없거든. 삶아도 되는 게 있고 쪄도 되는 게 있습니다. 무조건 자숙이라 그래서 물에 삶아야 된다 오 분만, 위험한 생각이에요. 알았죠? 어, 쪄졌어, 쪄졌어. 자, 일단 한 마리 나왔고요. 오, 수분 나온 거 봐. 수분. 수분 떨어지는 거 봐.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다. 일단은 요 꼬리, 꼬리 요만합니다. 그냥 한입감이에요. 하, 냄새도 그냥 그런데?
뭔가 망한 느낌이 드네 갑자기. 어? 야, 이 정도면 그냥 새우 아닌가? <laughs> 킹타이거 새우 한 마리 같은데요 여러분들? 음, 아, 뜨거워. 야, 이거 선물 줬다가 손절당하겠는데? 선물 줬다가 카톡 차단당할 것 같은데? 야, 큰일 났네 이거. 아, 내장도 비려, 쪄, 쩐내나. 싫어하는 사람한테 선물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요 한 마리는 물 떨어지는 거 보이죠? 내가 뭐 딴 거 한 거 없습니다. 그냥 전자레인지에만 넣었다 뺐어요. 근데 이렇게 물이 많이 떨어진다? 보나만 합니다. 요만한 사이즈예요. 야, 겨울 준비하느라고 옷을 두껍게 입었구만. 이 랍스타가 추워가지고 옷을 두껍게 입었네. 예, 속살을 보니까 마른 체형인데요. 큰일 났네 이거. 거의 노스페이스 히말라야를 입었네. 맛은 랍스타 맛인데, 야, 근데 묵직해가지고 난 살이 있을 줄 알았는데 물이었어. 아, 이거 진짜 살 찼으면 이거 엄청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이거 가격 괜찮아가지고 아, 좀 아쉽네. 야, 진짜 노스페이스 히말라야 입었네. <laughs> 살이 없어요. 물이 이만큼이야. 뒷광고로 돈 얼마 버냐고요? 지금 이게 광고로 보여요? <coughs> 컨디션 관리하면서 할게요. 고마워요. 아, 다 됐죠? 이 정도면 무조건 다 됐습니다. 제가 해동을 기가 막히게 했기 때문에. 자, 일단 두 마리 있는데, 나 지금 볶음밥 하려고 이것까지 왜 준비한 거지 지금? 어? 요거 같은 거 여기 깨져 있어요. 이렇게 깨져 있는 것들은 요 안에 냉기가 들어가면서 수분을 다 뺏어요. 그래서 바싹 마를 수밖에 없어요. 깨져 있는 것들은. 네, 하품입니다. 깨져 있는 거는. 요 정도. 확실히 깨져 있는 건 향도 없어. 쩐내만 나. 깨져 있다 보니까 향이 다 빠졌어. 맛있는 향이 안 나요. 아우. 자, 보시면. 네.
어디다 감금을 시켜놨나 이거? 이 정도면 피트니스 대회 나가는 랍스타 아닙니까? 수분이 없어요. 체지방률이 거의 일 퍼센트대인데 이 정도면? 응? 요거 하나 기대하고 있어 제가. 저는 이렇게 다 만져보면은 이걸 좋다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많이 사봤잖아요. 자, 딱 요거 하나 기대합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건져야지. 그치, 요거는 봐봐요. 찾죠? 요거 지금 딱 하나 정상입니다. 요거. 밥은 어, 간장, 버터 밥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은 맛을 볼게요. 이게 두 개가 맛이 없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왜 황장 보이죠? 음, 이거 맛있다. 이 랜덤 박스의 당첨 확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제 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아, 그나마 맞죠? 제 말이? 아, 요거라도 넣어야지. 살려서 밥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잘 먹었다. 아, 배불러. 야, 아, 잘 먹었다. 예. 아, 잘 먹었다. 아, 아우, 너무 많이 먹었더니 이빨에 끼네. 아, 오늘 컨텐츠 알차다. 나에게 주는 선물, 혼술. 자, 오늘은 여기 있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혹시 버터에 밥 볶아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묵은지를 넣어가지고 버터볶음밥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바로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참, 차!
이게 취향 차이일 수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천연 버터를 좋아합니다. 묵은지. 자, 이렇게 국물까지 이렇게 버터에다가 볶으세요. 랍스터를 어디서 사신 건가요? 저 랍스터 한 적이 없어요. 방제를 잘못 썼네. 잘 볶아지죠, 버터에. 이 상태에서 밥을 넣으세요. 밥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사장님 소주 오리지널 독주로 주세요. 예, 왠지 독한 술이 먹고 싶네요. 그 다음에 참기름, 간장 있잖아요. 정말 조금 넣으셔야 돼요. 이거 많이 넣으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요만큼만. 간장은 향만 낸다 이렇게 생각하고 넣으시면 됩니다. 김가루, 김가루를 어휴 이래도 되나 이렇게 싶을 정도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깨를 이렇게 뿌려주시면 완성이다. 아, 계란이 있으시면 여기 가운데 구멍 내셔가지고 계란 넣는 것까지 추천드릴게요. 랍스터 없을 때 랍스터 맛살로 해도 되냐고. 랍스터를 하지 마세요. 네. 랍스터를 뭘 여기다 넣어. 음. 참, 참, 참. 와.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 이렇게 볶음밥 해서 드세요. 맛있네요. 음. 참참참 가시죠. 참, 참, 참. 야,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 레스토랑에서 파는 김치볶음밥 있어요. 어딜 가시던 그런 데서 파는 김치볶음밥 맛이 날 거예요. 음. 아, 난 이걸 되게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 랍스타 선물 세트가 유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 이게 안 되네 이게. 묵은지 버터볶음밥 진짜 맛있습니다. 예. 그 앞에 어떤 영상이 나간 거는 어, 잊어주시고요. 어, 뒤에 영상이 진짜였다. 요거는 여기 계신 지금 라이브 천육백 분 정도 보고 계신데 이분들만 아는 진실. 네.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인정? 어 인정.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 소머리국, 돼지국밥보다 참피디가 좋아하는 대한민국. 순댓국, 콩나물국, 선지해장국, 우린 국밥주.